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진짜 오랜만이네요. 에휴, 정말. 사실 HMM 이제 더 이상 찍을 생각이 없는데, 예, 오늘 뭔가 영상을 찍고 싶기도 하고 뭐 다른 생각을, 회사 일이 요즘 좀 바빠가지고 다른 생각을 못 하다 보니까 뭐 약간 이제 마지막 보내주는 자리로 생각하면서 에이치엠엠을 마지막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예, HMM 주꾸미가 없는 사이에 정말 많은 움직임들이 있었네요. 대략적으로 제가 한 몰라 한 사월부터 거의 부재하지 않았어? 막 이렇게 됐다가 진짜 나 솔직히 이거는 믿기지 않습니다. 아, 이만 육천 원 갈 거라고 생각도 못했고, 그나마 간다면은 전고점까지. 그래서 주꾸미가 그때 한참 뭐 얘기했던 적이 있었죠. 여기 최대 그냥 여기까지만 봐라. 물론 여기까지만 봤다가 여기서 판 사람은 이거 보고 아쉬울 수도 있지만 결과론적으로 어, 다시 내려왔잖아. <laughs> 근데 뭐 HMM 어쨌든 뭐 어떻게 흘러가든 뭐 이제 알 바 아니고, 음, 그냥 개인적으로는 팔았으면 합니다. 아, 그 지금 우리나라장, 우리나라장이 솔직히 지금 미쳤지. 우리나라장이 지금 미쳤고 미국장은 또 미쳤지. 예, 지금 금리 인하 때문에 그런데 한데, 일단 우리나라는 금리 인하도 지금 약간 늦춰지겠죠. 왜냐면은 지금 자산 가치가 너무 많이 오르니까 지금 금리 인하했다가는 또 올라버릴까봐 지금 걱정돼서. 근데 이 모든 이유가 뭐야 사실 까놓고 말하면, 예, 뻔하죠. 돈 풀어서 그렇죠. 돈을 풀었잖아. 돈을 풀었으니까 당연히 따라오는 결과인데, 음. 그래서 주식장도 존나 오르는 거고, 물론 뭐 차이나 머니가 들어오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뭐 그건 알 바 아니고, 어쨌든 이렇게 돈을 풀어대는데 안 오르고 백이냐? 당연히 오르겠지. 예. 하, 그래서 속지 말아야 된다. 어, 어쨌든 에이치엠엠은 이만 원대에서 놀고 있고, 아쉽죠. 지금 자리에서 이걸 갖고 있으면 정말 아쉬울 것 같은데, 아, 이런 거 갖고 있지 마. 이제 보내주자. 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쨌든 그냥 미쳤습니다. 이거는 진짜 역대급이죠. 본 적도 없는. 왜냐면 삼천 그때 코로나 때가 한 삼천 초반 정도까지 갔다가 최종적으로 끝나고 내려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뭐 진짜 오천 스피를 정말 만들려는 건지, 예, 이게 물음표가 생길 정도로 지금 잘 오르고 있기 때문에 주꾸미도 헷갈리는 단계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정신은 똑바로 차려야 돼요, 여러분. 나는 뭐 백 퍼센트 이 이유 때문이다라고 하나를 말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원달러 환율이 어떻습니까? 내려가 있죠. 그러니까 많이 올라와 있죠. 그리고 그에 비해서 달러 인덱스는 지금 얼마예요? 이거 일, 일, 이, 일인가 뭔가 그 이하인 걸로 알고 있거든. 무슨 말이냐면 달러 가치가 이미 내려가 있어. 그러니까 달러 가치도 낮은데 원화 가치가 이렇게 높은, 아니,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실질적으로는 이것도 잘못됐다. 만약에 달러 가치가 일이었으면, 어, 얘는 더 높았을 거다. 어, 뭐 천오백 원. 그래서 조금 개인적인 생각으로 천오백 원은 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이게 그냥 돈을 풀어제끼는 이런 정책으로는 당연히 뭐 이러할 수밖에 없는 결과이지 않을까. 음. 그래서 약간, 음, 이것도 눈, 눈속임이 클 수가 있다. 근데 난 솔직히 걱정되는 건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잖아. 누군가는 진짜 오천 스피 간답시고 오천까지 이제 존버하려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알잖아. 항상 끝은 어떻게 돼? 어, 항상 끝은 무너졌어. 항상이야. 다름없어. 항상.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너지지 않고 더 무너지기도 하고 그러죠. 어. 그래서 박스피 막 십 년 동안 했던 거잖아. 물론 누군가는 그러겠습니다. 야, 이제 박스피 없잖아. 맞아요. 박스피 아닐 수도 있지만 오지 말라면 없어. 그리고 우리나라가 솔직히 말해서 성장을 했냐고. 성장 안 했잖아. 지금 여러분 죽어나는 거 알고 있죠? 취업도 안 돼. 지금 애들 놀고 있어. 어? 막 그냥 개판인데 경제가. 그리고 우리 지금 관세 이십오 퍼센트 맞았잖아요. 말이 되냐고. 상호관세 지금 이십오 퍼센트라고요. 미국 보낼 때. 근데 어떻게 우리나라가 성장을 하겠어, 이 상황에서. 근데 주가가 이러면 이상한 거잖아. 물론 여기서 잘 먹고 나가면 괜찮겠지만 물리면은 진짜 머리 아플 수도 있다. 근데 이제 내가 오늘 너무 슬픈 걸 봐버렸죠. 너무 슬픈 거 무엇을 봤냐? 하, 나 진짜 HMM 왜 그러는 거야 정말. 이거 HMM 이거 뜨지도 않는다. 이게요, 왜 안 뜨는지 갑자기 모르겠는데 이 HMM 너무 슬퍼요. 지금 이 에이치엠엠이 이거 개인들이 겁나 사더라고요. 지금 왜 안 뜨는 거야? 하, 왜 이러는 거야? 다시 해보죠. 아이고, 뭐, 뭐 있나? 뭐 아무튼 아까 봤는데요. 어, 여기가 빨개 빨개. 개인들이 존나 빨개요. 그리고 외국인 기관들이 존나 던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약간 냄새 맡아야 되지 않나? 라고 개인적인 생각은 갖고 있어요. 물론 더 가지 말란 법은 없지만 조심을 해야 된다. 이러다가 진짜 훅 간다. 인생 그냥 가는 거야. 지금 이번에 최근에 그런 거 봤었죠. 코인 역대급 하락 나와갖고 막 사람들 청산 뭐 이천사백 조인가 이백사십 조인가 청산되고 막 그런 거 일어나지 말란 법 없다고. 음. 여튼 그래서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아, 재밌는 뉴스도 하나 더 있어요. 에이치엠엠이 지금, 예, 보다시피 압수수색을 당하게 생겼습니다. 왜 압수수색을 당하느냐? 사람이 죽었어요. 아, 안타까운 인재지만 어쨌든 그 배 하던 사람, 어, 잠수부 두 명이 이제 숨지고 한 명이 크게 다쳐서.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이번 정부에서 뭘 하기로 했죠? 이럴 경우에 영업정지도 하고 막 이런다고 그랬죠. 아, 근데 이제 누군가 걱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죽고 말고 영업정지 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영업정지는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 자, 내가 지금 기억이 가물한데 이재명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이 됐을 때 A라는 기업에서 사람이 죽었어요. 그래갖고 얘한테 막 민간 기업이에요, 이건. 얘한테 막 뭐 한다고 영업정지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겠다 막 했단 말이야. 난리 쳤어. 왜냐면 사람이 죽었으니까. 근데 공사 현장이었나? 여튼 B인데 여긴 어디냐? 여기 공기업이에요. 이거 코레일이었던 것 같아. 코레일에서도 열차 사고가 일어났었거든요. 그래서 또 돌아가신 분이 있는데 이건 또 그냥 유야무야 하더라고. 조용조용 난 모르세. 예.
근데 이제 HMM, 어, 에이치엠엠에다가 우리가 빗대봐야죠. 에이치엠엠은 민간기업이지만 국영기업이나 다름없는 민간기업이죠. 엄연히 말하면은 지분으로 봤을 때는 국영기업이라고 해도 아 그렇구나, 국영기업이구나, 믿을만한, 예, 그런 회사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엠엠도 안 건들 수도 있다. 어, <laughs> 그런 생각이 든다. 근데 만약에 건들면 어떻게 될 것 같냐, 주꾸마. 뭐 영업정지 얘기 나오면은 뭐 순간적으로 떨어지지 않겠어요? 잠깐만, 이게 지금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끝났는데? 아, 이제 떴다. 그러니까 이거 봐봐요. 뿔뿔뿔뿔. 장난 아니라니까. 내가 진짜로 하, 안타까워. 나 이 사람들 그냥 산채로 죽을까봐 나 지금 마음이 많이 아파요. 어쨌든 여러분, 에이치엠엠은 티티. 솔직히 지금 살 거면 로봇. 아, 근데 그거 봤어? 어제 내가 찍었던 거에서 휴림 로봇 상한가 같더라. 내가 로봇 쪽 관심 가져야 된다고 했었긴 했거든요. 어, 근데 이 휴림 로봇이 그나마 괜찮다. 다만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 주면 들어가자라고 했는데 상한가 칠 줄은 몰랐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제 오늘 안 그래도 저기 누구였지? 우리 채팅방에서도 이거 HMM 삼십칠, 삼십팔 점 구 층인가? 뭐 여기 물려 계신 분이 있거든요. 음, 이분이 그 미국 주식에서 그 속스, 이거 속스도 내가 예전에 찍었잖아. 그만두기 직전에. 이거 팔 달러대에서 잡아가지고 지금 뭐 수익이 사천만 원 이상이래요. 어, 이상이래요. 지금 플러스. 그냥 이렇게 하면 얼마나 달달해. 이 사람이 이거 여기 물려있는데 오천만 원 들어가가지고 지금 아마 마이너스 내가 봤을 때 한 마이너스 이천오백 정도 되겠지. 오천만 원 들어갔으면. 어. 근데 지금 저 다른 종목 잘해가지고 지금 사천 벌었으면 사실은 손절 쳐도 되는데 첫 주식이 에이치엠이었기 때문에 손절을 안 하겠대요. 뭐 그냥 그런 했어요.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멘징을 해가면 된다. 주꾸미도 그랬잖아요. 작년 말에 그 오클로랑, 아니, 그 저기 뭐야, 엄마야, 오클로랑 누구야? 속스, 아니 코네, 아, 코인 이 배수 그거 해갖고 또 돈 많이 땡겨왔잖아요. 뭐 여튼 그렇다. 그래서 에이치엠엠은 버리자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나 솔직히 기억이 안 나. 시간이 나니까 이거 뜨지도 않네. 어, 기억도 안 난다 이제는. 근데 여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여러분 주꾸미는 이제 더 이상 에이치엠엠을 찍진 않을 거지만, 음, HMM 마지막까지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제발 나가주시고요. 음, 와, 근데 이거 대단하다. 몇 개월의 일이냐. 야, 거의 한 십 거래일 동안 계속 떨어졌네. 나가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